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 일입니다. 삼 일 전 사월 십삼 일부터 상해 공안에서 최신 발표가 있었는데요. 모든 차량들의 통행이 금지가 되었습니다. 아주 꼭 필요한 거, 긴급 의료 차량 등을 제외하고요. 그럼 이 정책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지 한번 같이 보죠. 控制好就是卖高菜高价蔬菜盲盒. 통제 잘한다. 계속 비싼 가격으로 야채들 팔아라. 조소하는 내용이죠. 出租车都开始卖菜了. 택시도 야채들 팔기 시작했. 现在才开始不是钱重要一点吗? 이제 시작해? 돈이 중요한 거 아니었어? 사실 상해에서 계속 코로나 환자가 이미 많이 발생하기 시작했는데 사실 좀 늦게 한 거죠. 왜냐면 대도시이기 때문에 좀 그랬죠. 看来真是急了. 보니까 정말 급한가 보구나. 그동안에 계속 봉쇄정책 이런 거 안 하다가 늦게 와서 이렇게 하니까 苦是苦的外地打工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 상해 사람이 아니고 외부에서 와서 알바하는 사람 있잖아요. 자기 사는 도시 떠나서 이런 사람들은 더 고생을 하는 거죠. 왜냐면 고정된 수입이 없으니까. 지금 여러 네티즌 반응 보면은 자신들 이제 고정 수입이 없는 사람들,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런 사람들이 진짜 걱정이죠. 이 내용 말고도 제가 여러 가지 댓글을 봤는데 지금 이렇게 통제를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좀 통제하는 게 문제다, 방식이 마음에 안 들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런 댓글도 봤고요. 어떤 사람은 맨날 이렇게 감세 많다 보니까 이미 마비됐다, 별 생각이 없다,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마 근데 제가 발견한 거는 제가 어제 유튜브에서 그 이제 중국 경찰들이 사람을 때리는 거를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봤거든요. 사람들이 데모하고 하는 거. 그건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오더라고요. 분명 다 검열해서 삭제를 아마 했을 겁니다. 대신에 근데 이렇게 댓글로 사람들이 이게 어느 정도 좀 불만을 가지고 뭐 돈이 없다 이런 거는 그것까지 삭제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또 다른 중국 소식을 찾아들고 오겠습니다.